안녕하세요, 나 스마일이에요. 오늘 뭔가 느낌이 싸해요. 확실해요. 이건 바위너구리 3년차로서 느껴져요. 일단 개인기 엄청 잘해보고 있어요.
이렇게.
왜냐면 오늘 나 목욕할 것 같거든요.
누나가 간식을 이렇게 순순히 줄 리가 없어요. 나 진짜 촉이 왔어요.
스마일.
나 그깟 고구마 줄기로 넘어갈 쉬운 남자 아니에요.
근데 나 살짝 흔들려요. 먹고 싶지만 그래도 참을래요.
근데 나 왜 여기 있죠?
스마일.
홀린 듯이 따라오니까 목욕실까지 와버렸어요. 난 진짜 망했어요. 지금 도망쳐야 해요. 젠장, 나 바위너구리인데 물에 젖으면 사람들이 생쥐 같대요.
솔직히 생쥐개보다 내가 더 잘생겼거든요. 그것 때문에 가오상에서 목욕하기 싫었어요.
아, 근데 씻는 것까진 괜찮은데 슬슬 한계가 와요. 엄마는 옆에서 자꾸 다 했다는 말만 100번 해요.
나 이제 다 했다는 말 개구라인 거 알아요.
나 진짜 못 참아요. 도비 is free, 아니 스마일 is free예요. 까비 누나 잡는 힘 장난 아니네요.
끝나고 양배추 안 주면 가만 안 둘라고요.
나 이제 혼자 있고 싶어요. 양배추 쥐똥만큼 주고 당근도 쥐똥만큼 주고 나 진짜 눈물이 나고 살짝 삐졌어요. 그냥 잠이나 자야겠어요. 안녕.